아, 이거 우린 장 본 거랑 이런 거는 그 날짜 맞춰서 넣게 해야겠다.
나 전화.
전화하래?
음.
어. 갔다 와.
지금 바로 가나?
응.
저기 누워있어.
응? 여보세요?
여보세요.
네.
안녕?
왜 전화하셨어요?
오늘 데이트 너무 재밌어가지고. 맞지?
저도요.
진짜 너무 재밌었어.
맞아요.
맞아, 맞아. 또 했으면 좋겠네.
그래.
안녕.
안녕.
진짜 그냥 너무 고마워서. 왜냐면 사람이 가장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가장 고맙잖아요. 근데 승진이는 저에게 그런 존재라서 고마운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, 이 집에서.
사실 여태까지 제가 연락을 하기만 했었지 받아본 적은 없었잖아요. 아, 나 생각보다 이 전화를 되게 기다렸을 수도 있겠구나. 고마운 마음이 많이 컸습니다. 좀 부끄러워서 잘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조금 약간 어색했어요.
나 휘 나란히 있어봐.
Hey, come on.
응.
너네 꾸미고 있는 요런 거 잘 보이게.
응.
여기 우리 거 위에 올려.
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세요.
그림 그려야지.
응, 마음에 들어.
오늘의 제 마음이 제일 여태까지의 감정들 중에 가장 좀 간질간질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고, 그래서 오늘 전화가 어떻게 보면 가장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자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설렜었습니다.